안녕하세요. 빅토리아에 살고 있는 등대지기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공인회계사 협회에서 발행한 경제적 불확실성이 BC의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관하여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저는 캐나다 빅토리아에 위치한 BC주 공인회계사 BCCPA입니다. 저는 지난 11년 동안 CPA Canada Financial Literacy 프로그램의 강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재무상담 및 소득세 관련 내용을 다루는 워크샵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단순한 세금 보고 대리를 넘어 개인 및 소기업의 재무 관리 및 금융 지식 함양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연락처는 kjo@alumni.uvic.ca로 이메일 주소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주택 구매자들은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으며 저렴한 주택은 여전히 손에 닿지 않고 주민들은 다른 주에서 새로운 삶의 터전을 찾고 있습니다. 관세로 인한 경제 혼란 속 주택 구매자들은 여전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2024년에는 주택의 감당 가능성 문제가 BC에서의 생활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이슈 자리에서 곧 내려올 것이라고 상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은 다릅니다. 급등하던 주택 가격은 관심에서 한 발 물러섰고 이제는 침체된 매매 실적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2024년 말에는 BC 주택 거래가 정상 궤도로 복귀할 것이라는 신호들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높은 금리로 많은 구매자들이 시장에서 이탈한 채 평균 이하의 거래량을 보낸 2년을 지나서였습니다. 차입 비용이 다소 완화되면서 하반기에는 주택거래 활동이 증가했고 그 결과 2024년에는 총 74,434건이 주거용 주택이 거래되어 2023년 대비 2.1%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세는 2025년 초 미국이 대부분의 캐나다산 제품에 대해 관세를 위협하고 실제로 부과하면서 무역 전쟁을 시작하자 급격히 꺾였습니다. 주택 거래에 미친 영향은 즉각적이었습니다. 2025년 4월 기준 BC에서는 총 21,676건이 주택이 판매되었으며 이는 2024년 같은 기간 대비 7.9% 감소한 수치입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부동산 협회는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2025년 1분기에 약 3,000건이 주택 거래가 줄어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더 매력적인 금리에도 불구하고 주택 가격은 제자리 걸음. 주택시장의 혼란에도 불구하고 지난 1년간 주택 가격은 비교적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2025년 4월 기준 BC의 주택 기준 가격은 95만 3,500달러로 전년 동월 대비 1.3% 하락했습니다. 도표 1 참조. 이는 2022년 3월의 최고점에서 9.4% 하락한 수치지만 여전히 2020년 1월과 비교하면 36.1% 높은 수준입니다. 기준 가격만으로는 주택 감당 가능성, affordability 측면에서 큰 진전을 보여주지는 않지만 차입 비용 측면에서는 개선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잠재적 구매자들에게 더 매력적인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여러 차례 인하하면서 2024년 5월에 5.00%에서 현재 2.75%까지 낮아졌고 그에 따라 모기지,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하락했습니다. 동시에 신규 매물의 증가로 인해 주택시장에서의 주도권이 잠재적 구매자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최근 캐나다 왕립은행 Royal Bank of Canada의 경제 보고서에 따르면 재고는 증가하고 거래는 감소함에 따라 그레이터 밴쿠버와 프레이저 밸리 지역 모두 구매자 시장, buyer's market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구매자들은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